로블계에서 많이 보이는 컨텐츠. 첫 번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니다. 두 번째, 펜트하우스. 따따따라라라. 한 번도 안 물어보셨잖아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세 번째, 염소. 너희들은 염소가 얼만지 아니. 네 번째, 잼민이. 그거 그렇게 아는 거 아닌데. 다섯 번째, 리리. 리리. 뭐? 나는 너가 좋아. 나는 싫어. 흥. 여섯 번째, 아싸. 아싸들아 들어봐. 이거 정말 쉬운 얘기야. 일곱 번째, 거짓말이야. 아니야, 거짓말이야. 여덟 번째, 산리오. 그로미. 마이멜로. 아홉 번째, 너는 나을. 너는 나. 너는 나의 다운타운 baby야. 열 번째, 기철이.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성의 눈을 떴습니다. 11번째, 자두. 나도 그 정도는 알아. 엄마보다 좋은 사람이란 거. 12번째, 어몽어스. 비상어스 한 번 더 알게. 13번째, 한국어 테스트. 사과. 에? 둔, 뚜둔, 뚜둔. 14번째, 편집 대결. 누가 더 잘했어요? 투표해주세요. 15번째, 체리봉봉. 체리, 체리, 체리봉봉. 16번째, 로블게. 로블게도요. 일반 틱토커 분들만큼은 아니지만. 17번째, 짱구. 나는 엄마랑 짱아랑 아빠랑 짱아랑 흰둥이랑 같이 살고 싶으니까요. 이번에는 현타 오지 않아요. 진짜요. 미안해서.
틱톡 많이 뜨는 노래. 첫 번째 난 디즈니가 싫어.
I'm mad at Disney, Disney. They tricked me, tricked me.
두 번째 세상에 소리 질러.
세상에 소리 질러 I love you 널 사랑한다고.
세 번째 박한.
21 minutes until I gotta go, so I told that girl I'm gonna slaughter it.
네 번째 너가 죽였잖아.
食べなくちゃ食べなくちゃ。
다섯 번째 양더린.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 said. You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여섯 번째 뇌깃바이.
Now from the top, make it drop. That's some wet, that's some wet.
일곱 번째 삐에로니.
Really too much for me.
心臓に傷を負った。言えない言えない黒い傷。涙が溢れ出して止まらない。早く止血してくれ。無理な液体を流し込む。化学反応で発作が起こって、あいつの体は重症になって、どうやら手をのようだ。亡命しているしているしている。亡命しているしている。生命を蹂躙しているしているしている。小ぶにしたってからの色は決めつけた。注射器にキスをした。めめめめ笑い笑った。腹晴れて遺産もたくさん入っている。足りないわ。高尚な志に支配された拙い汚い自行為。いわゆるハッピーエンドじゃないから実世界では生きていけない。この病にこびへつらって脳みそともどもくれてやる。悪い自意識の塊を持ってあなたの血肉になれるなら。